속보 KF-21 전투기 비행 AESA레이더 테스트. KF-21 레이더의 성능에 압도 미국 F 삼십오 레이더 개선에 삼천칠백억 원 투자. 한국형 전투기 KF-21 보라매가 능동전자주사 위상 배열 레이더를 달고 첫 시험 비행에 성공했다. AESA 레이더는 천여 개의 소형 반도체 송수신 모듈을 장착하고 전파 위상을 조종해 전자적으로 레이더 빔을 조향해 공중과 지상, 해상의 표적을 탐지, 추적하는 레이더다. 기계식 레이더에 비해 신속하게 삼백육십 도 탐지가 가능하고 레이더의 크기가 작고 가볍다. 방위사업청은 KF-21 시제 삼 호기가 AESA 레이더를 탑재한 채로 처음 시험 비행을 했다고 사 일 밝혔다. 방사청에 따르면 이날 오전 시제 삼 호기는 한 시간 이십사 분간 비행시험을 했다. 오전 열 시에 사천 비행장을 이륙해 최고 속도 삼백삼십 케이씨에이에스 고도 삼만 피트로 비행하고 열한 시 이십사 분에 착륙했다. AESA 레이더는 지난해 십일월부터 지난달까지 비 칠백삼십칠 항공기를 개조한 시험 항공기에 탑재해 요구 성능에 대한 개발 시험 평가를 받았다. 이 평가에서 AESA 레이더는 공대공 모두 스물다섯 개 시험 항목을 시험한 총 십팔 회 비행에서 요구 성능과 개발 목표에 모두 부합하는 것으로 나타났다. 한화 시스템에 따르면 전투기의 눈인 AESA 레이더는 표적을 탐지하기 위해 복수의 주파수 빔을 동시에 발사한다. 복수의 주파수 빔은 단일 주파수 빔보다는 아군 전투기가 역공을 당할 확률을 크게 낮춘다. AESA 레이더는 표적을 탐지, 추적함으로써 표적까지의 거리, 각도, 고도와 속도 등의 정보를 획득한다. 개발이 대단히 어려워 AESA 레이더의 원천 기술을 보유한 국가는 미국과 영국, 프랑스, 스웨덴, 이스라엘 뿐이다. 청은 오는 이천이십육 년 이월까지 약 아흔 차례의 비행을 통해 공대공 모드 최대 탐지, 추적 거리, 추적 정확도 등 서른네 개 항목의 개발, 운용 시험 평가를 할 예정이다. 방사청은 AESA 레이더 탑재 KF-이십일의 비행시험을 통해 작전 운용 성능의 충족성, 군운용적 합성, 전력화 지원 요소 실용성 등의 충족 여부를 확인할 계획이다. KF-이십일은 지난해 칠월 시제 일 호기에 이어 십일월 십일 이 호기, 일월 오일 삼 호기, 이월 이십일 사 호기가 각각 첫 비행에 성공했다. 일월 십칠일엔 시제 일 호기가 첫 초음속 비행에 성공했다. 공군은 오는 이천이십육 년까지 KF-이십일 체계 개발 완료 후 양산을 시작해 이천삼십이 년까지 백이십여 대를 도입해 전력화할 방침이다.
이. 우크라이나에 각성한 대만, 중국과 전쟁 우려에 끝까지 맞서 싸우겠다 선언. 중국 전문가들을 인용한 에스씨엠피 보도에 따르면 중국군 지휘관들은 매일 우크라이나 전쟁 정보를 분석하며 현대전을 연구하는 것으로 알려졌다. 에스씨엠피는 우크라이나 전쟁이 일 년 이상 지속될 것이라고 예상한 사람은 거의 없었다라며 전쟁의 예측 불가능성이 중국 지도자들에게 강력한 질문을 안겼다라고 설명했다. 대만 군사 전문가 루리시는 중국은 일반적으로 두 주 안에 전쟁을 끝내기를 원하는 것으로 알려졌는데 만약 그에 실패하면 양국은 재앙적 결과에 직면하게 될 것이라고 말했다. 결국 중국군 지휘관들은 구소련제 무기체계와 무인기 등 최신 전력을 효과적으로 조합하여 확실한 승리 해법을 강구하는 것으로 추정된다. 그러나 우크라이나 전쟁을 보고 자극을 받은 쪽은 중국만이 아니었다. 끝까지 맞서 싸우겠다. 대만 국방부장의 결의. 중국 십오 등 대만 언론을 인용한 연합뉴스 보도에 따르면 지난 이십사일 추고정 대만 국방부장은 인터뷰를 통해 중국과의 대만해협 전쟁 발발 시 끝까지 맞서 싸우겠다라고 말했다. 그는 우크라이나 전쟁의 교훈을 통해 대만을 단기간 내에 점령하려는 중국의 생각이 너무 원대하다라며 대만군이 평소 전비 태세 대응에 나서고 있기 때문에 중국이 두 주 안에 대만을 점령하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밝혔다. 추 부장의 이 같은 입장은 공산당의 입으로 불리는 후시진 전환구십오 편집장의 발언을 의식한 것으로 보인다. 후시진 전환구십오 편집장은 앞선 이십이일 중국 소셜미디어 웨이보에 중국이 어쩔 수 없이 대만 해방전쟁을 시작한다면 속전속결을 통한 승리를 위해 전력을 다해야 한다라고 밝힌 바 있다. 핵억지력 강조하는 중국, 미국 내등장한 대만 무장론. 후시진 전 편집장은 중국은 평화통일을 원하지만 무력 사용도 배제하지 않는다. 라며 핵탄두 천 개를 갖춰 최고의 핵억지력을 확보해야 한다라고 주장했다. 그는 이를 통해 미국의 참전 의지를 꺾어야 한다고 부연하며 대만 문제를 무력으로 해결함에 있어 가장 큰 위험은 미국의 군사 개입이라고 밝혔다. 실제 미국 내에선 대만의 군사력 증강이 시급하다는 주장이 제기된다. 마이크 갤러거 하원 미중 전략경쟁특위 위원장은 중국의 대만 침공을 막고 삼 차 대전을 방지하려면 대만의 완전 무장이 필요하다라고 말했다. 이후 더블유에스제이는 미 관리들을 인용 미국이 대만에 주둔 중인 미군 병력을 네 배 이상으로 증원할 계획이라고 보도했다.
다방면에서 전력 증강 박차. 중국 침공 대비하는 대만군. 중국 인민해방군의 지속적인 군사 압박에 대만 역시 전력 증강에 박차를 가하고 있다. 지난 십칠일 대만 해군은 자국 기술로 건조한 투어장급 스텔스 초계함 삼 번 함인 후장함을 진수했다고 밝혔다. 투어장급 스텔스 초계함은 뛰어난 스텔스 성능과 기동력을 겸비했고 슝펑 이와 슝펑 삼 등 대함 미사일을 탑재해 항공모함 킬러로 불리는 군함이다. 이에 더해 최근 대만 국방부는 미국과 에프 십육 브이 전투기 관련 후속 기술 지원 계약을 체결했다고 밝혔다. 이번 계약은 에프 십육 전투기 업그레이드 사업과 연관이 있는 것으로 알려졌는데, 대만 공군은 보유 중인 에프 십육 에이 비 백사십 대를 에프 십육 브이로 개량하는 사업을 올해 안으로 마칠 계획이며 신형 에프 십육 브이 육십육 대 도입 사업도 추진 중이다. 삼. 스텔스 구축함? 위협 내 대만 해군 상대한다는 중국 비장의 무기 공개했다. 영해를 수비하는 것은 영토를 지키는 것과는 천차만별이다. 단순히 담장을 치고 초소를 건설하여 병사들을 배치하여 방어가 가능한 육지와는 달리 바다 위에는 담장을 세울 수도 없으며 깊은 바다로 들어가 아무도 모르게 정보를 수집하는 잠수함 등이 있기 때문이다. 이 잠수함은 수많은 전문 인력이 필요하므로 쉽게 많은 수를 운용하기에도 어려움이 있다. 이러한 이유로 최근 무인 잠수함에 대한 국제적인 관심이 이어지는 가운데 최근 중국이 아랍에미리트에서 열린 방산 박람회인 엔에이브이디엑스에서 현재 개발 중인 대형 무인 잠수함을 발표하면서 화제가 되었다. 이 잠수함은 과연 무엇일지, 그리고 한국을 포함한 다른 나라들의 개발 상황에 대해서도 알아보도록 하자. 대함, 대잠작전 수행, 자율, 자동화 예상. 현재 여러 전문가의 예상에 따르면 대부분 국가가 정찰용 무인 잠수정을 개발하는 것과는 달리 중국은 현재 전면부에 어뢰 발사대 네 개를 장착한 무인 잠수정을 개발하고 있는 것으로 사실을 정황상 이미 확보한 상태이지만 이번 전시회에서처럼 공식적으로 드러낸 것은 처음이다. 잠수정뿐 아니라 무인 함선도 만들고 있다는 점에서 현재 해양에서 긴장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대만에는 좋지 않은 소식일 것으로 보인다. 현재 중국은 총 다섯 종류의 무인 잠수정을 개발하고 있는데 이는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종류의 무인 잠수정을 개발하고 있는 셈이다. 또한 현재 전시회에 등장한 수출용 모델이 아닌 중국이 자국군에게 보급하는 잠수함에 대해서는 여전히 알려진 바가 전혀 없다. 또한 다섯 종류라는 것 역시 아직 확실한 증거는 없는 상태이다. 이미 한국도 개발 중. 네티즌 중국 진짜 무섭다. 무인 잠수정은 이미 선진국들 역시 개발 단계로 들어섰는데 여기에는 미국과 일본 그리고 대한민국 해군 역시 포함되어 있다. 이미 한화 시스템에서는 수중 탐색용 자율 무인정을 개발했으며 대우조선해양은 해군과 함께 전투용 무인 잠수정에 대한 개발을 지난해 십이월에 착수했다. 이에 대해서 네티즌들은 다양한 반응을 보였다. 한 네티즌은 아무리 미국, 영국이 해군력에서 강하다고 해도 중국을 완전히 무시는 못할 것 같다라는 댓글을 달았으며 이젠 미국에 의존하지 말고 우리도 모든 전력에서 북한을 앞서야 한다라는 댓글도 찾아볼 수 있었다.